먼저 네 발 기기한 상태에서 견갑이 뜨지 않게 손바닥 지면 살짝 밀어주시고 가벼운 상자나 인형을 내 허리 뒤에 올려놓고 몸통이 고정될 수 있게 내 허리 뒤편에 있는 물건이 움직이지 않게 몸통을 딱 고정을 해주세요. 이 상태에서 대둔근의 상부 섬유랑 하부 섬유를 나눠서 진행을 하실 건데, 먼저 상부 섬유는 한쪽 다리를 들고 외전, 외회전을 해주시고 다시 중립으로 돌아가시면서 하부 섬유를 쓸 수 있게 들어가실 거예요. 자, 이때 둔근의 힘이 다 동원될 수 있게 엉덩이 힘 최대한 유지하시면서 엉덩이 조이고 들어가 주시고, 외회전할 때는 상부 섬유, 다시 중립으로 돌아가서 하부 섬유가 쓰일 수 있게 진행을 해주세요. 자, 이때 주의사항은 허리가 꺾이지 않게 복부 힘 유지해주시고 엉덩이 힘을 유지하시면서 하시는 게 중요해요. 이번에 하실 동작은 브릿지 동작을 들어가실 건데, 브릿지 동작은 뒤쪽에 있는 후방 체인을 강조한 운동이에요. 여기서 진행하는 동작은 둔근의 힘을 좀 더 강조한 힙 브릿지 동작도 같이 진행을 하실 거예요. 하지만 둔근의 힘이 제대로 들어가지 못하면 다른 근육들이 좀 더 많이 우세하게 쓰이게 될 건데, 흔히 말하는 둔근의 힘이 들어가지 못하는 엉덩이 기억 상실증에 걸리신 분들은 좀 더 힙 브릿지로 둔근에 타겟을 줘서 효과적으로 운동할 수 있어요. 일반 브릿지 동작을 했을 때 햄스트링의 둔근 힘의 정도를 먼저 체크를 하시고, 햄스트링의 힘을 좀 더 빼기 위해서 경골을 수직으로 놓고 지레팔을 좀 더 짧게 해주세요. 햄스트링의 힘이 덜 들어가는 거를 느낄 수 있으실 거예요. 그 후에는 둔근 근절 방향대로 발 뒤꿈치를 꽉 조이면서 천천히 올라오실 건데, 그럼 여기서 햄스트링의 힘은 좀 더 빠지게 되고 엉덩이에 힘이 좀 더 들어가는 거를 느낄 수가 있어요. 자, 이때 좀 더 효과적으로 운동을 하고 싶다 하시면 손바닥을 바닥을 천천히 누르면서 광배랑 둔근, 사선 체인도 같이 강화시키는 힙 브릿지 동작을 진행하실 수가 있어요. 자, 이번에 할 동작은 복부의 anti-extensor 동작인데요. 이 동작은 허리에 가해지는 부하를 막는 동작이에요. 먼저 짐 볼을 가지고 무릎을 바닥에 댄 상태에서 팔꿈치를 펴주시고 양 손바닥을 짐 볼 위에 올려주세요. 여기서 동작을 하실 때는 천천히 공을 굴려서 내려가 줍니다. 이때 엉덩이가 빠지지 않게 해주시고 허리가 꺾이지 않게 복부 힘을 유지하시고 해주세요. 많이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허리가 꺾이려는 스트레스가 가해지기 때문에 천천히 조절을 해주시면서 내려가 주시는 게 중요해요. 여기서 좀 더 난이도를 높이려면 똑같은 자세로 낮은 공을 사용하거나 바닥에 수건을 깔고 진행을 해주시면 훨씬 더 효과적으로 진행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이번에는 에스티 조인트의 안정화 운동을 해볼게요. 먼저 짐 볼 위에 팔꿈치를 댈 수 있게 해주시고 플랭크 자세로 준비를 하실 때 어깨 아래 팔꿈치가 있을 수 있게, 또 견갑이 뜨지 않게 scapula 세팅을 해주시고 난 후에 허리가 꺾이지 않았나 한번 확인해 주시고 목이 떨어지지 않게 고정을 해주세요. 먼저 팔을 앞뒤로 움직일 때 몸통이 최대한 따라가지 않게 고정을 해주시고 턱이 들리지 않게도 고정을 해줍니다. 복부의 힘을 계속적으로 유지를 해주시고 이 운동의 장점은 에스티 조인트의 안정화뿐만이 아니라 이 자세에서 안정화를 시키는 모든 근육들이 다 사용이 되고 전신 운동으로도 굉장히 효과적이에요.